선생님, 이번에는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한동훈 이분이 이제 당대표 출마를 했어요.
네. 네. 음.
이제 활동하기 시작했는데 지금 국힘이라든지 이제 모든 조금 이제 관련돼 있는 분들이 한동훈 이분을 죽이, <laughs> 죽이려고 아주
음, 음. 네. 음. 아, 여론몰이를 하고 있어요?
여론몰이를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왜 그럴까요?
음, 음.
원래 같은 편이었는데.
자, 뭐, 뭐 대충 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, 아시겠지만 큰 밑그림을 그리고 있잖아요. 그 사람이, 한동훈이라는 사람이. 근데 지금 봤을 때 어, 어떠한 그 국민의힘?
국힘.
음, 국힘? 국힘, 어. 국힘에 어찌 보면은 치부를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인 걸로 보여요. 제가 봤을 땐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됐을 때 어찌 보면은 본인들이 많이 휘둘리거나 힘을 쓰지 못할 것 같으니까 저는 어, 그 한동훈 그 사람을 많이 조금 배제를 시키려고 지금 그러는 것 같아요.
음.
지금. 근데, 어, 근데 과연 그런다고 계란으로 바위가 깨질까요?
아, 지금 상황에서. 음.
어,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.
운은 좀 어때요, 한동훈 이분?
운이 괜찮아요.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운기 자체가 어, 비바람에도 쓰러지지 않을 정도로, 어, 태풍이 와도 쓰러지지 않을, 않을 정도의 굳은 의지가 있거든요. 또 어떤 같은 편에서도 뭐 서로 배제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 지지하고 응원하는 사람도 상당수가 있는 걸로 보여요. 근데 일부 이렇게 조금 안 좋게 지금 뭐라지? 디스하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조금 어떤 위기의식으로 인해서 지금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.